가정에 충실할 거예요. 또 자식운은 제가 볼 때는 없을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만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하늘하늘하신 것 같습니다.
아, 예, 하늘색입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잖아요.
네. 아우, 예, 좀 썰렁하네요.
네.
네.
그렇지만 오늘 알아볼 우리 인물은 가수 은지원 씨입니다.
네. 아, 은값 많이 올랐는데 언제 오십니까?
네, 은지원 씨입니다.
네.
그래서 우선 사주 먼저 한번 그래도 불러드릴게요.
<laughs> 네.
그래서 은지원 씨가 이제 예전에 이혼을 한번 하시고 이제 재혼을 한다고 하는데 이 재혼이 조금 이제 본인 눈에 좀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지.
오. 어. 네. 어. 결혼 시기가 왔네요. 결혼 적령기인데요. 너무 일찍 결혼하셨네요.
아, 좀 어떻게 보면 좀 늦게 결혼해야 될 사주였던 거네요.
그죠. 늦게 결혼하셨는데, 좀 일찍 결혼하신 것 같고, 연애만 했으면 좋으련만. 너무 일찍 하셨던 것 같네요. 음?
그럼 또 어떻게 보면 지금에 이렇게 들어오는 결혼은 좀 정말 적정기다.
좀 책임감이 좀 있으시고, 조금 묵직한 분을 좋아하실 거예요, 아마. 누나 같은 이미지를 좋아할 것 같네요.
아, 그럼 좀 사주로 봤을 때 좀 그런 스타일의 여자가 좀 만났어야 되는 거네요.
네. 일관성 있는 여자를 좋아할 거고요.
네.
조금 약간 전문가나 아니면 뭐 조금 일에 대한 조금 약간 좀 프라이버시가 좀 있거나 조금 약간 프로필한 좀 약간 뭐 약간 그런 거 자신감이 좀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네요.
아, 어떻게 보면 조금 이렇게 누나 같은 이미지에 좀 전문적인 좀 본인의 일에
누나 같은 이미지를 좋아할 것 같아요. 누나 같은 이미지. 네. 네. 그러니까 자기 일에 프라이드가 좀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사주로 이렇게 좀 선생님 신적으로 봤을 때 좀 자식운 같은 경우도 좀 느껴지시나요?
네. 어. 또 자식운은 제가 볼 때는 아들밖에 없을 거예요.
아들 있어도 아들.
네, 아들만 있으실 거고 이분은 딸 낳기 좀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네.
아, 본인 사주로는 조금 아들이 그래도
아들이 좀 키우기가 쉬우실 것 같아, 이분은. 그리고 자기밖에 모를 수 있어요. 약간. <laughs> 조금 그런 성향이 좀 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만 바라보길 바랄 거예요.
저 어떻게 보면
그래서 약간 누나 같은, 아니면 엄마 같은 그런 느낌의 여자분이면 좀 받아주기 쉬울 것 같고, 좀 본인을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여자분들 같은 경우 조금 응석을 조금 등대같이 좀 기댈 수 있는 남자 좋아하잖아요.
네네.
근데 그런 분보다는 조금 태평양 바다 같은 그런 이미지의 여자분이 잘 어울리네요.
좀 반대네요.
네네.
은지원 씨 같은 경우는.
네네네.
그럼 조금 어떻게 보면 이렇게 재혼을 하면서 주의해야 될 장애물이나 좀 이렇게 시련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실현보다는 여자분은 굉장히 믿을 것 같아요. 믿는 분 아니면 신뢰가 굉장히 강해서 결혼하는 거 아니면 힘드신 분이에요. 네. 의심이 많아요, 이분. 굉장히. 의심이 많으시기 때문에 자기를 끝까지 믿어줄 수 있는 분은 바란다고 해요.
그러면 정말 많은 걸 고민하고, 예.
겉으로는 쿨해 보이지만 굉장히 의심이 많은 분입니다.
고민하고 나서 한 결정이겠네요. 재혼 같은 경우도.
그쵸, 그쵸, 그쵸. 겉으로는 웃고 그냥 넘길 것 같고 가벼울 것 같잖아요. 근데 굉장히 신중한 분이에요, 이분.
예, 예. 아,
신중하고 재물에 대한 판단력도 굉장히 빠르신 분이고요.
예.
내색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네.
좀 현재 상황에서 걸림돌로 느껴지시는 게 좀 있을까요?
걸림돌이라기보다는 예전에 좀 철없는 행동을 많이 했을 거예요, 옛날에. 어렸을 때나 그랬지, 뭐 살면서 조금 철이 많이 든다고 봐야죠.
네.
지금 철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어. 아, 이제는 정말 철들고 정신 차렸을.
네네네. 철이 많이 들었다. 나이를 먹을수록 철이 드는 사주.
그럼 이제 재혼을 하고 나서 이제 가정을 이렇게 꾸리잖아요.
책임감이 강하죠.
네, 그 방송이랑 가정 중에 조금 어디에 좀 더 충실하실 것 같아요?
가정에 충실할 거예요. 아, 네.
아,
그러니까 그거를 굉장히 원하는데 바깥으로 도는 형국이죠.
네.
아, 그러니까 그 안정을 추구하는데 그 환경을 인프라를 갖춰주길 바라는 그런 약간 이기적인 그런 느낌이 있죠. 상대방이 그 갖춰주길 바라겠죠.
그 어떻게 보면 이 재혼을 함으로써 좀 인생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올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 여자분이 좀 더 강하셔야 돼. 여자분이 조금 의지가 강하시고 생활력도 좀 강하시고 그런 분을 만날 것 같네요.
아, 예비 신부의 성향이 이제 좀 그런 식으로 느껴지는.
네, 좀 강하신 분입니다. 네. 잘 흔들리는 분이 아니에요.
그럼 끝으로 선생님께서 은지원 씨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그냥 이대로만 가시면 될 것 같네요. 제가 볼 때는 내가 볼 때 본인도 상처 아닌 상처를 많이 입으신 것 같아. 내공이 좀 강해지신 것 같네, 옛날에 비해서. 그러니까 옛날에는 좀 많이 흔들리셨던 것 같아.
네.
이게 좀 우유부단한 행동을 많이 해서 오해를 많이 샀던 것 같네요, 이분. 그래서 상처 아닌 상처를 많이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속앓이를 좀 많이 했다 나오니까 지금은 뭐 많이 신중해지신 것 같네요.
그럼 앞으로 좀 이렇게 먼 미래, 앞으로의 운기를 바라봤을 때 좀 은지원 씨는 좀 어떨까요?
말을 많이 아끼실 것 같아요. 예전처럼 뭐 발언을 막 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네요.
아, 이제 가정이 생긴 만큼?
허당 느낌이 많이 없어진 느낌? 약간 허당 느낌 있잖아요. 이분 약간 보면 약간 악동 느낌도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런 느낌 많이 없네요.
네. 또라이 느낌도 있고, 아, 예.
동자가 없어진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네요. 네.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